예, 알겠습니다.
계엄 당일날 법원이 계엄 당일날 회의를 합니다. 왜 회의를 했냐라고 물으니 합법적인 계엄일 경우 뒷받침하려고 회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조희대 대법원장이 그 회의를 소집했을 것이고 이것은 불법 비상계엄에 부역한 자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헌법 소원 들어온 것이 많이 있지요.
네, 그렇습니다.
헌법 소원 들어온 것은 181일 이내에 처리해야 되죠.
네, 원칙적으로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법원이 헌법 소원이 들어왔는데 법원이 먼저 판결을 내리면 이 헌법 소원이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것으로 불이익을 받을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 안에서는 먼저 처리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게 바람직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판결 수축이, 예.
가처분도 정해놨고 먼저 처리해야 합니다. 김종선 씨 사진 한번 올려봐 주세요. 자, 이분은 동생이 죽었어요. 엄마가 한 살 때 버리고 갔어요. 그런데 54년 만에 나타나서 그 동생의 보험금을 저 엄마가 다 갖고 가요. 대법원까지 올라갔어요. 대법원이 단 10초 만에 심리불속행으로 기각을 시켜버렸어요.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선 저것은 위헌이다 라고 이야기했고 국회에선 법을 바꿨습니다. 저분은 3심까지 끝났어요. 이제 4심, 아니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소원법으로 다시 판결해줘야 합니다. 저렇게 억울한 사람이 김신혜가 그랬고, 그리고 화성 연쇄살인범으로 누명 쓴 사람이 그랬고, 저 김종선 씨는 대법에서 10초 만에 끝납니다. 아시고 계시죠? 예, 사심해 주시고 저런 일이 있기 전에 헌법소원을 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정치인들도 그렇습니다. 대법원이 판단하기 전에 빨리 위급한 것은 헌법소원에서 빨리 처리해 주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